유미야, 좋아? 대답을 해야지, 이년아.
영 처리해야 되거든.
대답. 나 오늘 좀 굶겨야겠네. 응?
무리의
따따. 왜 저렇게 죽을 거면 카정은 왜 가가지고 그레이브즈의 그 심기를 건드린 거지?
이지.
하지 마라 좀. 아, 이 정글이 이제 보니까 게임 다 말아먹네? 얘는 뭐 그런. 아. 그지. 그러니까 정신이 나간 것 같아, 하는 게. 응? 유미야, 좋아? 대답을 해야지, 이년아.
영 처리해야 되거든.
대답. 나 오늘 좀 굶겨야겠네. 응?
무리에 맞서서 진 인생이지.
뚜루도 좀 뺐고 오늘 좀 밥을 좀 굶겨야겠다. 자아가 너무 강해, 고양이들이 사실. 그래서 또 강아지랑 다른 매력이 있는 거고. 아, 애쉬가 이제, 응? 미니언 뒤에 숨어서 안 나오죠? 학습이 된 거야. 이제 뒤지게 한번 쳐맞으니까, 아, 이거 나가면 안 되겠다. 박으면 잡는다. 들어가시고 거리 유지해주고, 그레이브즈 오면은 씹어주고, 침착하게 자르반 봐주고, 회복 써주면서 힐
계획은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넣어주고, 잡아주고, 다음 이제 궁 시간 봐주면서 Q로 궁 쿨 타임 좀 줄여놔주고, 바로 여기서 궁
스리마에선 사털머리가 어떻게 주고 그런데 좋았어.
들어가시고, 새끼야. 그렇지. 아, 이거 아닌 탐 맞는데 참. Q 쓰면서 씹어주고, Q 정배됐다가 바로 Q. 아, 그냥 죽어라! 아, 아!
내 이럴 줄 알았지.
아니, 우리 유미는 뭐해? 그냥 애쉬 궁 쏘면 냅다 내려가지고 앞에서 궁 맞고 해야지. 이게 안 돼, 잘? 자르반은 또 저기서 뭐해? 무슨 갱각을 보는 거야? 뭐 장막, 아, 뭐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마나. 가라! 혼자 먹게. 가라! 말을. 그러니까 이거 고양이가 자아가, 자아가 너무 세. 어, 말을 잘 안 들어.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너 나 자꾸 내리지 마라. 타 있어라 그냥 가만히. 자꾸 어디 기어가냐. 씨발 며칠 굶겨야 하는 거야 이거. 말 듣게 하려면. 뭐야.
무슨 신발도 아닌데. 아, 아, 됐어.
아이씨, 그렇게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그럼 바로 씹어주고. 아, 유미야, 유미야, 타서 이거 힐러하면 이속 빨라지지 않니? 야야야, 뭐 왔는데? 나 보인다는 거 모르나? 레드 욕심을 왜 냈냐 이 말이야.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
오 킬 일 대 나를 이즈 만나더니 그냥 바로 오 킬 오 대. 렌즈 돌려봐라 양년아.
아니,
어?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가 응? 자꾸 내리니까 이게 내가 신경이 거슬려. 님들이 이렇게 차를 몰고 간다고 생각을 해봐.
이면 마법으로 날려버리면 돼.
근데 신호가 걸려서 멈출 때마다 자꾸 옆에 타고 있는 사람이 차문을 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내리는 제스처를 취한단 말이야. 그럼 운전자도 심리적인 압박감, 응? 느끼게 된다고 그거를. 먹는다. 문제 있나? 그래.
때가 떠오르네.
아, 왜 그래? 미친놈이네 이거.
학살 중입니다.
네가 내 뒤를 정확히 알구나 르바나. 굉장히 용맹했다. 약간 조금, 응? 돌격대 스타일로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레이브 저 멘탈 나간 거 보소. 그러니까 좋은 원딜을 키웠어야지. 응? 딱 알아보고
승리.
캐리.